봉희와 만득 길래가 폐백실에서 세탁한 돈 1억과 실제 축의금을 마구 섞어버립니다. 무림이에게 돈 세탁한 걸 들키지 않고 의심받지 않고 1억 5천만 원을 전달하기 위해서입니다. 봉희의 주도로 만득과 길래가 세탁한 1억과 태웅이 10만 원권 수표로 찾아서 낸 3천만 원, 태웅은 이날 본인이 낸 축의금 3천만 원을 봉희와 다리미네 가족들이 모르게 하기 위해 여러 사람이 낸 걸로 자체 세탁했고요. 다리미네 첫 결혼에 순수하게 축의금으로 들어온 돈은 2천만 원인데요. 이무림이 결혼식 축의금으로 받은 1억 5천만 원이 들어있는 쇼핑백을 들고 지승돈 회장의 자택으로 찾아갔습니다. 지연이 100억 도둑 맞았을 때 출동한 형사 이무림의 얼굴을 기억하고 문을 열어줍니다. 무림은 다림이 수술할 때 도와주지 못해서 미안했다면서 한사코 봉희와 할아버지 할머니가 준 돈을 거절하는데요. 1억을 축의금으로 세탁한 이유가 무림이와 수지가 독립해서 살 집을 구해주기 위한 거라 봉희가 축의금을 넣은 쇼핑백을 무림이에게 주고 내보낸 후 폐백실 문을 닫아버렸는데요. 무림이가 수지에게 지승돈 회장이 빌려준 다리미 수술비 8억 중 일부를 갚겠다고 허락을 받은 거죠. 지승돈은 이미 봉희의 부탁으로 8억 원을 빌려줬다는 차용증을 써서 줬기 때문에 이무림이 갖고 온 1억 5천만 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요. 백지연이 옆에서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가짜 차용증이라는 말을 할 수도 없는 거죠. 그런데 지연이 고봉희와 지승돈의 관계를 의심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지승돈이 무림에게 봉희 아들이냐고 성을 빼고 이름을 불렀는데요. 제가 듣기에도 다정하게 봉희라고 불렀는데요. 지연이 지승돈에게 첫사랑이냐고 물어보고 지회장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서강주가 양아버지 지승돈 회장의 친아들인 차태웅을 심하게 질투하기 시작했는데요. 백지연도 세탁 봉희가 지승돈과 같은 대학 국문과를 나왔고 문학소녀였다는 말에 그렇게 안 보인다면서 고등학교 나온 나도 잘 사는데 왜 그렇게 사냐고 했습니다. 지연은 지승돈이 빌려준 돈으로 세탁소집 딸이 눈을 떴고 강주는 세탁소 불냈다고 돈 갖다 줬다고 하면서 당연한 보상도 봉희가 운이 좋은 것처럼 세탁소 여자는 좋겠다고 합니다.
지승돈과 백지연이 잠든 깊은 밤에 전화벨이 울리는데요. 지연이 전화를 받자 소리만 내고 끊어버립니다. 미국에서 노엘이가 건 전화로 보입니다. 노엘이는 차태웅의 사진까지 보내줬는데도 친아들을 찾은 지승돈이 아무 반응도 보이지 않고 예상했던 일들이 일어나지 않자 전화 연락을 시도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미국에서 귀국해 지승돈과 차태웅 앞에 나타날 것으로 예상합니다. 전화벨 소리에 잠이 깬 지연이 지승돈의 서재로 가는데요. 고봉희의 장남 이무림이 주고 간 1억 5천만 원을 찾기 시작해요. 지승돈은 1억 5천만 원을 가구 틈새 바닥에 숨겼고 지연은 돈을 찾지 못했습니다. 한편 서강주는 지연이 위험한 김성훈에게 100억을 찾아달라고 한 걸 알게 되는데요. 엄마가 돈을 찾으려고 백곰의 부하였던 김성훈과 만나고 있는 걸 아버지가 알면 큰일이기 때문에 강주가 대신 나서는 것 같습니다. 서강주가 김성훈에게 엄마를 100억 찾는 일에서 빼달라고 하자 김성훈이 서강주에게 돈 찾으면 어떡할 거냐고 자극하는데요. 백곰의 나이터를 갖고 싶어 했던 김성훈이 외할아버지 백곰의 나이터를 물려받은 서강주를 위험에 빠지게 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지승돈이 강주가 미국에서 영화 공부한 일과 불법적인 일도 마다하지 않는 김성훈과 회사 비자금으로 오해받을 수 있는 100억을 찾고 있는 걸 들키면 후계자 경쟁에서 차태웅에게 밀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차태웅이 봉희의 아들 이무림의 결혼식에 3천만 원의 축의금을 냈는데요. 봉희는 모르고 있습니다. 봉희가 태웅을 지승돈에게 내 아들이라고 소개할 것 같은데요. 지승돈의 마음에 파문이 일 것 같습니다. 노엘이에게 사기당한 후 마음을 닫아버리고 비혼주의자가 된 지승돈이 한 번쯤은 자신에게 등록금을 빌려준 문학소녀 봉희를 만났으면 어땠을까 생각했을 것 같은데요. 지승돈이 봉희에게 돈 없을 때 짜장면 한 개 시켜서 너랑 나눠 먹은 게 제일 맛있었다고 말하는데요. 지승돈 회장이 보육원에서 나온 차태웅을 아들처럼 데리고 산 봉희에 대한 고마움을 크게 느낄 것 같습니다. 한편 김성훈은 너브캐피탈 직원인 철순과 상순에게 백곰이 연 체육대회 단체 사진에서 용접할 줄 아는 사람을 알아보라고 했습니다. 백곰이 지연에게 남긴 돈이 신고할 수 없는 돈이라는 걸 알고 있는 사람들로 범인을 좁혀가고 있는 건데요. 양길순이 용접을 했다는 걸 김성훈이 알게 되면 지연에게 확인해 범인을 특정하게 되는 건데요. 봉희가 위기에 처했을 때 지승돈이 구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